안녕하세요. 여러분께 행운을 드리는
응? 뭐야?
<laughs> 복권 형제입니다. 긁겠습니다.
아,
오늘도 갑니다. 그러나 오늘도
그러나? <laughs> 그러나 하면 안 되지.
음, 음, 갑니다. 그러나 갑니다. 그러나
드디어 오늘은 이렇게 해야지.
아니야.
드디어 되나?
이거 맞을 줄 알았어. 이래서 그러나라고 한 겁니다.
그래도 역시.
그래도 사천 원, 이천 원 돼야 되지 않을까요? 야, 요새 너무 심한데?
뭔가, 어, 요 회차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와!
꽝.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진짜. 이번엔 돈으로 가봅시다. 십억이, 십억은 있어야지. 그래도 기대를 가져보죠.
다 있는 거 아니야?
있는 거야? 이게 두 개 돼서 이십억이야?
어, 이십.
아, 그렇군요. 아, 당연히 그렇겠죠.
일억이 두 개다. 똑같은 게 두 개씩 있네.
아니죠, 모르죠, 그거는.
아니, 이 여섯 개 중에 두 개는 무조건 있는 거 아니야?
일억. 어, 근데 이게 잘 긁어야 되겠네요. 이게 다, 이걸로 했더니 그 밑에까지 벗겨지네.
아,
큰일 났네. 어?
사천 원 두 개?
아니라 일억, 여기 십억이 없으면 일단 일 등은 아니네. 아!
십억은 무조건 있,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그래? 일단 사천 원 긁어볼까요? 와.
그 뒤에 동그란 부분으로 해봐.
아, 그래, 맞다. 어우, 똑똑해, 역시. 어우, 똑똑해, 똑똑해.
아, 잘 건다.
일단 사천 원이 아니야. 여기는 어떨까요? 오!
그 다음,
느낌 좋은데? 그 다음 이만 원. 오, 좋아요. 여기는 뭐야? 여기는 이만 원도 아니고. 그 다음 뭡니까? 천만 원이네요.
이만 원.
아,
어, 연, 연. 아, 붙이구나. <laughs> 어, 붙였어.
바보. 아, 천만 원도 아니에요. 오, 여기도 천만 원. 이야, 좋은데, 분위기?
일억.
자, 이제 일억 갑니다, 일억. 오.
일억.
자, 여기도 일억 갑니다, 일억. 오! 아씨, 이거 뭔가 이상한데? 뭔가 싸한데? 어? 뭔가 싸한데?
아, 여기도 북 나오지, 지금. 뿌뿌. <laughs> 뿌. 네.
아, 씨. 어디 다 꽝이 나오냐?
와, 올깡입니다, 올깡. 올깡.
와.
<laughs> 아, 두 번째 판. 오, oh my god이다.
오!
어, 사천 원 아니야.
일단 하나 나왔어요, 그래도. 이천 원입니다.
일십억도 아니야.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만 원.
아, 이만 원이라고 생각했는데.
와, 이, 이천 원 확률이 높습니다. 어, 근데 이거 이십억일 수도 있어. 두 개 나오면.
일억이야, 일억. 일억만 해. 아, 아, 안 한다.
이십억.
일억. 일억, 어.
이만 이천 원.
이만 원.
사천 원. 이거 봐. 이천 원이, 이천 원이 없는 데가 있어.
어, 사천 원 아니야. 일단 사천 원이 아니야. 이천 원 아까밖에 없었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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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일십억과 일십억을 남겨놓는다.
이거 그래요?
북입니다, 북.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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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도 아니야?
이미 아니, 이미 아닌데?
오.
아.
아, 이천 원 갑니다. 이천 원, 이천 원.
아. 야, 이천 원.
자, 다음.
어이,
목줄이 이, 갓, oh my god. 연,
아.
연은
유럽 안 나오는 것 같긴 하네요, 이번에. 아.
또 여기서 나오나?
아, 어? 아, 아니나.
아, 빵이다. 에이, 까비.
아, 진짜.
힘들구만. 되는 일이 없어요.
그래도 이천.
되는 일이. 아유, 되는 일이 없어요.
아유. 아유.
아유, 되는 일이 없어.
아유.
아유, 되는 일이 없구나.
아유. 아, 안녕.
안녕.